어, 제가 봉암문학 일 회가 시작된 지가 벌써 엊그, 엊그저께 벌써 팔 회가 됐습니다. 어, 상당히 감명 있고 정말 아, 마음이 더욱더 기쁘네요. 아, 제가 오늘 이 장소를 빌려서 여러분들한테 같이 이 봉암문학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아, 감명 있고 많은 이런 시인이 배출될 수 있는 앞으로 기회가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더더군다나 하종성 이사장님과 하종호 대표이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게, 어, 시인의 신인상 받은 지도 벌써 한 사 년이 넘었군요. 제가 그러니까. 예, 여기서 등단을 했습니다. 상당히 감동 깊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 여정. 인생은 씨 뿌리는 농부처럼 뿌리고 수확하는 여정. 열매를 맺고 수확하고 좋은 결과를 바라는 농부들의 마음이여라. 때로는 환경에 맞지 않는 벌레들의 행렬에 우리의 삶이 파괴되는 여정이 오늘도 노을에 묻혀 넘어가는 삶이여. 아침 햇살에 새로운 삶을 희망을 위하여 씨를 뿌리는 여정이여라. 감사합니다.